난 집 도착.
어, 내 화방.
어?
풀 만들고 있거든요.
화방 뺏겼어.
어디?
해금에서 싹스.
에이, 이거 죽여.
부스님이 이제 탄환 맞춰보세요. 탄환 지금 몇 개 부족한지 봐봐. 두 번째, 두 번째 대장간에 있어.
아니, 삼십 개만 만들면 된다니까요?
두 번째 대장.
첫 번째 대장간. 어, 하나. 짜자짜짜짜짜짜짜짜짜짜. 스물네 발 있네?
스물네 발 다음 더 만들게요. 여섯 발 더 만들었어요 지금.
야, 규야, 사막 특권 넘어갈 수 있냐?
가자.
오케이, 갑시다. 대포는요?
그, 안 될걸?
아, 대포 제가 있어요.
토대는요?
아, 토대 하나 만들어야지.
어, 지저스. 와, 뭐야, 이거. 투소불프.
다에호돈이 먹었어요, 다에호.
야, 다이호돈! 너 이 새끼 살아있구나.
좋은 거야? 좋은 거 먹었어? 몇 퍼짜리인데?
네. 오월.
백십오 퍼.
어디? 아니, 장수불 먹어놨네.
자기가, 자기가, 자기가 대포 만들던 대장간에 넣어놨는데 다른 거 쳐다보고 있죠? 예.
됐다. 토대 있고.
어!
왜?
틸라콜레오. 이런 거 잡아줘야 돼요. 어, 왜 잡는지 아세요?
부스 유물이요. 아, 씨.
우와! 우와! 지렸다. 모를 줄 알았는데. 아, 이백짜리 찾았다. 오케이, 스태미나 한번 채워갑니다.
네.
여기 적토대 때문에 조금 빼내야겠는데, 이거는.
적토대가 있어?
저기 있잖아요, 앞에. 천양님 바로 뒤에.
아, 그러네. 아, 씨.
일단 주변 잡몹부터 잡아버리고. 자, 설치하고.
한번, 한 발 더 봐요.
한 발 넣고, 각도 조준하고. 그렇지.
됐다. 바로 된 거 아니야?
한 발 또 넣고.
어.
자, 또 넣고.
오케이. 넣어줘.
자, 또 넣고.
오케이.
자, 십육 초, 십육 초. 자, 또 넣고. 십삼 초, 십삼 초.
아니, 우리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요?
왜요?
포도 안 들고 왔어요.
아, 해요, 해. 쏴, 쏴. 그리고 삼십 초 되기 전에 회수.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또 설치. 한 번 더 설치. 천양님.
아, 씨. 오케이.
그럼 대포 재활용. 고도 맞아요?
오케이, 다시 해봐. 네, 한번 해봐요.
자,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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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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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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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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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십칠 초, 십칠 초.
이렇게 해서. 야, 그럼 소리 진짜 빨라야겠네요, 이거. 자기가 판도 넣고 해야 되니까.
어, 저 혼자, 혼자 하려면 빨라야죠. 자, 회수, 회수, 회수. 다시 설치, 다시 설치.
아, 줘, 줘, 줘. 자.
넣었어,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됐다.
자, 회수하고 끝. 이지.
아니 근데 조련효과 구십 점 이면 많이 떨어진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원래 얘는 이래요.
아, 원래
원래 유황으로 하면은 좀 많이 떨어져.
응, 이백칠십.
뭐 바위골렘?
뭐가?
아이골. 네.
아니 우리 대포알이 부족하다. 니 알 좀 떼서 하자. taming 좀.
아우, 저도 두 발, 두 개밖에 없는데.
우리 우리 거 다 떼서 하자. 열, 열두 발은 나오겠다.
부족, 부족해 부족해.
레전드네.
그렇게 웃길 건 아닌데.
<laughs>
아니 이거 엄청 웃겼는데? 저 엄청 재밌는데? 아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로.
아, 너만
와, 벽 굴러다니네 지금. 아 너무 웃겨가지고 막 벽 막 굴러다녀요 막.
존나 과장하네 진짜.
아, 알았어.
우리 한 마리 더 할까요, 천양님? 라인도 몰래?
라인도 이미
어이, 어이, 뭐야 이거!
네?
움직이는데,
어이!
라이노 있어?
어이, 있어.
라인도 없어요.
왔네, 왔네.
들켰다.
라이노야, 바위골렘 하나 했다.
개, 아까부터 계속 있었는데?
어.
예.
응.
아까 바이, 바이골렘 찾아 나설 때부터 있었는데?
어, 뭐야, 여기.
아, 그래?
이미 들켜버렸어.
부스님 좀 눈치가 없지?
제가 뭐요, 갑자기 천양님이 다 해놓고서 이거 하자고.
천양님 잘못했네.
포딩?
부스님 롤하고 있네?
아니, 부스님, 저거 부스님 하는
부스님 롤하고 있음.
어, 맞다. 천양님 포드 하나 갖고 왔어요?
맞다. 없어요.
그럼 그리핀 어떡함, 우리?
테리지노, 테리지노 포드 있잖아요.
아, 그렇게 하면 되겠네. 그럼 테리진을 여기서 던져? 안 되잖아, 그것도.
난 이거 부스님이 사실 타고 온 거잖아요. 저한테 오라고.
아, 진짜 책임감이 없네. 그럼 혼자 돌고 오실래요?
아니,
제가 밖에서 대기할 테니까.
아니 근데 그건 뭐 문제 없는데 그, 예, 그러셔도 돼요. 그냥 잠깐만요.
그럼 제가, 제가 돌고 올까요? 밖에서 대기하실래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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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갔다 올게요. 그냥. 근데 좀 시간 걸려요.
네.
이게, 이게 보스 그게 어디서 언제 뜨지? 입구에서 뜨나 여기서?
안전 수구리 갈 때, 수구리 갈 때.
그 내려가기 전에 딱 폭포.
우리 갈 때?
여기에서.
아, 안 뜬다.
어, 뭐야?
중간방으로 우리 택배는 좀,
이 정도면 있는 건데? 갔다 와요, 일단.
제가 어딜 가요?
보스 끝까지 가라고요.
아, 아, 이게 있다고?
오, 조심, 조심!
왜?
나와, 나와, 천양님, 나와!
오, 안에 데미지 뜬다! 와, 안에 데미지 뜬다! 안에 데미지, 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와, 나와, 천양. 이거 봐!
응.
이거 봐, 이거 봐.
왜?
일로 와, 나와봐, 나와봐.
나, 나 가고 있어. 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잼민이.
아, 부스님, 아, 진짜.
여보세요.
아니, 이거 상대방이 포딩한 거잖아, 그리핀을 여기서.
아니, 부스님 지금 안에서 지금 데미지가 뜨고 있다니까요.
갑시다, 갑시다.
아, 안 나눠주셔도 돼요.
어, 안에서 데미지 뜨고 있어요, 부스님. 어.
아, 저
아, 저 포딩한 거 나한테 증거라고 얘기해 준 거야?
어.
아, 난 저기 지금 안에서 지금 데미지가 뜨고 있는 거 봤어요.
아.
어, 나 데미지 뜨고 있는데.
빨리 타요. 우리 출구에서 대기합시다.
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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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존나, 존나 맛있겠다. 어, 제발 좋은 거 가자. 떨어지는 순간 밑에서 테리지는 이렇게 저 빨간색 걸로 안 보이잖아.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어. 저승으로 보내주마. 아, 이거 손 안 대 코 푸는 느낌이 이런 거, 이런 기분이구만. 나오는 게 거의 확정 아니야 이거.
나와야지, 나와야지.
음. <laughs>
근데 설마 들어왔다가 템 먹고 돌아왔고
그게 불가능하죠.
출구로 다시 나간 애들은 없겠지?
어떻게 그게 가능해 근데?
그렇게도 안 되겠지.
보스까지 잡으면은 못 나가잖아.
그치, 그치. 뒤로 못 나가지. 왜 안 나오지?
안 나올 수 리가 없는데 이게.
어?
왜?
테리 죽었어.
테리 죽었다고?
네. 누비.
아이, 깨다 죽었네 얘네.
죽은 거야?
아이.
아,
개그맨이?
돌아오시, <laughs> 돌아오시죠.
가죠, 우리가, 우리가 깨러 가자, 사장님.
아, 포드 포드 포드.
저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호두 테리 안에 있잖아, 테리 안에.
아, 야 근데 아니, 아, 말이야.
오, 데미지 뭐야!
어, 데미지 뭐야 이거? 닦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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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어. 닦았어요?
낚았어, 낚았어, 낚았어! 야봐!
어디에요?
들고 있어, 내가 들고 있어, 내가 들고 있어!
어.
일로 와, 이.
<laughs> 뭐야 갑자기?
일로 와.
죽였냐?
때리는 중.
못 꽂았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어디 갔어?
아니네.
어, 아닌가? 근데 왜 여기까지 다 털려있지?
무슨 저 내려주세요. 샷건으로 쏘게. 아, 아니다.
그리핀은 잡았는데.
맨날 여기 있으면 인간을 못 잡아. 어,
포테라, 포테라!
뭐야?
위쪽에 포테라.
어, 이거 뭔 소리야?
나 낙하산.
호두님.
어, 위, 위.
어,
위에 포테라. 어.
찍었어!
인간이 죽을
나이스!
찍었어!
호두님, 호두님.
음.
내 화면 봐. 이거 뭐야? 보스 이즈, 그,
어, 뭐야? 뭐야? 나, 아, 씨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놔드릴게요.
나 화면
야야야야, 이거 나 나버리면 어떡해?
어, 보고 있어.
아, 씨, 야, 어, 씨, 야, 야, 그리핀, 야, 그리핀, 그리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거
아니요, 저 인간 떨어지고 있는 거 잠깐 줘봐. 샷건으로 쏴버리게.
보, 보스 하고 있다는 것 같은?
엔가거든? 보스를 하고 있다고?
이게
보스 깨고 있으면 못 들어가 봐.
나 못 떨어지는데?
아씨.
근데 데미지가 안 떠.
어? 테란 잡았어.
야, 사람, 사람 여기로 있는데.
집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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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져와봐. 잉 가져와봐, 일로. 아래로.
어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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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는.
뒤로요? 예.
응, 나 있는 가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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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테리도 꺼낼게.
어. 뭐야, 지가 뒤졌는데요?
런처 쏜다.
바주카 쏘고?
아, 아, 꺼냈는데.
어디 있는데?
지
이건가?
아, 여기, 여기 있네.
여기 가봐. 아, 지가 자살했어요.
오, 프테라 한 마리. 런처 사십구 발.
와, 사십팔. 와, 나이스.
뭐하는 애지?
그러니까 이름 뭐예요? 이름 뭐였어?
놀러옴.
모르겠어요.
응. 보스 깨고 있다, 쟤네.
리얼 놀러 왔네.
보스 깨고 있다고?
무슨
출구로 가! 출구로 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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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딩 다시 해야.
빨리 보딩해! 빨리 보딩해! 뭐야, 보딩해! 보딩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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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그리핀, 그리핀, 저, 뭐야, 저거?
뭐 주변에 막 인큐 도는 거 보여?
버거 뺑뺑 도는데?
어?
보스가 버그난 거. 뭐야, 저거?
깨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쟤 지금.
그거 보스가 그런 데 있긴 해. 깨고 있는.
아, 보스를 그리핀으로 깨고 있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출구로 가, 출구로 가.
지금 뒤진 거 아니야, 저거?
어?
또
왜 또 다 죽어? 그, 보스 도는데.
그리핀 시체 본 거 같은데, 방금?
<laughs>
아,
설마 그렇게 바보겠어.
근데 말이 되나? 그리 아니 이거 도는데 테리 그리핀을 본다고? 야, 나 혼자도 여기 메가테리움으로 도는데.
알파잖아, 쟤네. 무비미.
아니, 이 정도인가? 아니, 에반데.
아니, 야, 못 깼으면
리얼.
무비 알파 에반데?
중간에 니가 들어가. 니가 들어가.
야, 그래 데미지가 뜰 거 아니야, 그러다가.
안 떠요.
<laughs> 참.
아까 그리핀으로 때릴 때 계속 봤는데 안 떠요.
그럼 다 깼나 보네.
아, 기수가 죽고 그냥.
아니, 아까 때릴 때도 안 떴어요.
그럼 그거 아니야? 그냥 기수가 죽고 그리핀이 그냥 공격쪽 돼 있어가지고 뚫리는 거 아니야?
오, 사람 떨었다! 사람 떨었다! 사람 떨었다! 사람 떨었다! 사람 떨었다! 데미 뜨지! 데미 뜨지! 데미 뜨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킬!
뭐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오케이. 아, 아야, 근데 잠깐만.
오케이!
뭐야, 공룡이 없는데?
공룡 뒤에서 다 죽었으니까 없지, 당연히. <laughs>
안장 우월 사마귀, 우월 채찍, 그 다음에 플래시오, 아이 구데기네. 화염방사기 사십오 발하고, 아, 네, 아, 방탄이 좀 사백 퍼, 암호 구백짜리 신발하고, 이거 나 완전.
아, 또, 또, 돌아가서 봅시다, 들어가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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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일단 이거 일단 포딩 해야 돼. 포딩, 포드 해야 돼요, 부스님이.
나는, 음,
너도 빨리 와, 규덕아, 나와! 나와!
안 뚫려요, 이거 아직. 투명벽.
가자, 가자, 가자.
봅시다.
리치너가, 리치너가 동물농장 어디 사시는지 아시는 분? 야, 야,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 가자, 가자.
예, 서버에 적이 돼버렸다.
<laughs>
얘네 다 연맹에서 쳐들어오는 거 아니야?
어.
아, 채팅 치고 싶어. 아,
안돼 안돼.
우리 이렇게 채팅 치고 부족 채팅 실수한 척 슬래시 한번 치고 캐찰로 집 이사하죠. 캐찰집으로 이사하죠. 한번 치고 싶다.
<laughs>
그럼 쟤네 하늘 오지게 날라댕길 텐데.
그런, 그, 그런 거는 한번 쳐요.
한 번만 치면 안 돼요? 아, 재밌을 것 같은데?
아, 그런 거 한번 쳐봐.
어.
해찬이 집 어디였지? 아, 우리 집 어디였지? 이런. 아, 아니, 아니다, 아니다.
그냥 개척집으로 옮기죠.
해찬이 집이라 이런, 어?
이- 이러고.
바보도 아니고.
아니 슬래시 실수하면 된다니까요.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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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캐찰집 위치가 어디였죠? 부족명 실, 부족 채팅 실수한 척.
응.
<laughs>
<laughs>
반응 존나 기대된다.
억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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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
아, 또.
진짜, 어, 너무 똑똑해.
하늘 꼭대기에 있구만.
어, 너무
그래.
고수다, 고수.
똑똑해. 너무 똑똑해.
와, 똑고수다.
고수다.
난 테리하고 그리핀 줘갖고 존나 못할 줄 알았더니 똑똑하네.
으, 으, 너무 똑똑해. 너무 지니어스였어.